범죄자야. 뭐 사이코패스 같은 범죄자, 엄마 무시무시한 범죄자가 우리랑 함께 살아. 그러면 선량한 사람들은 당하잖아요. 천상계 우리가 뭐 그 법칙을 모르고 천상계 가면 천상계 망쳐요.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인과, 제대로 법칙대로 알고 있는 인과 이게 달라요. 여러분 천상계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그 법을 알고 그에 따라 내가 행동할 수 있게 될 때 천상계로 가지는 거예요. 여러분 전 천상계 봤어요. 저 천상계 여러분 뭐 어딘 사람이 가면 거기는 뭐 일도 안 하고 편하고 놀고 먹는지 절대 아니에요. 우리랑 똑같은데 세계가 좀 더 문명이 엄청 발달돼 있고요. 사람들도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사는데 영성이 다른 것뿐이에요. 영성이. 그러니까 범죄 이런 거 그런 게 안 일어나 잘. 그럼 오세상이라고 지장경에 나오는 오세상, 마음이 다섯 가지가 마음을 제대로 관리하고 다스리지 못해서 그런 오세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욕에 따른 오세상이 나타나면 떨어지는 거예요. 인간계로 떨어져. 아수라계는 다른 쪽으로도 떨어져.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치를 알고 내가 그 이치를 정확하게 행동으로 옮겨 나갈 때 내가 올라갈 수 있고 부처도 되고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천상계를 보고 나서야 아 이렇구나. 아 사람들은 무슨 천상계가 따로 그 지옥은요 감옥이에요. 감옥 그냥 분리시킨 거야. 분리시킨 거. 그런 지옥 중생들이 인간계든 천상계든 아무 세계 나가면 난리가 나는 거지. 그래서 인간 세계도 분리해놨잖아요. 뭐 참 우리 온 우주처럼 분리 뭐 그렇게 잘 돼 있지는 않지만 인간계다 보니까 그렇게 부처님의 우주처럼 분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뭐 잘못을 해도 뭐 백 쓰고 나오기도 하는데 이 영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업에 따라 가보를 받아서 악도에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축생으로 태어나는 것도 그런 업을 축생처럼 영성이 그러하기에 그런 몸으로 누가 만들어? 내 영이 만들어버려. 내 영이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나는 축생으로 가기 싫으니까 얼마나 도망다녀. 지구처럼. 지금 지구상의 사바세계처럼 도망 아무리 가도요. 때 되면 딱 잡혀서 들어갑니다. 도망 다니는 그 인과도 있기 때문에 도망갈 수 있는 거겠지만. 그래서 악도에 떨어져서 큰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때 부처님 보시기에는 좀 답답하시죠. 지장보살님 보시기에도 답답하죠. 자기가 고통받고 괴로운지 그러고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건데 왜 불가능해요? 내 영이, 내 참나가요, 내 마음에 의해 쓰고 있는 모든 것을 낱낱이 한 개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저장시키고 있거든요. 여러분, 한 개도. 내가 지금 기억도 못하는 내 마음, 기억도 못하고 썼던 내 마음, 그 모든 것이 다 저장돼 있고 그 함장식이라고 하는 내 참나의 식이 있어요. 거기에 저장돼 있어요. 그 마음, 그것에 따라서, 그 저장된 것에 따라서 마음 없이 그대로를 만들어 버리는 게 우리 법신인 우리 영이고 참나입니다. 그래서 법신인 거예요. 그냥 법대로만 만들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